안동에서 택시를 운영하고 계시는 조진익 씨의 사연입니다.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다는데요. 괜찮아요, 조진익 기사님. 모두 좋아질 거예요.
요즘 시장 가보면 말이 아닙니다. 우리 소상공인분들 힘든 모습들이 역력하십니다.
그래도 괜찮아요, 김 사장님. 모두 좋아질 거예요.
다음 소식입니다. 코로나19로 인해 청년들의 일자리도 대폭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데요. 괜찮아요, 김동영 씨. 다음 면접 꼭 붙을 거예요.
코로나19가 완전히 바꾸어 놓은 일상들. 하지만 괜찮아질 거예요. 우리에겐 밝은 희망이 있잖아요. 괜찮아요.